눈은 안 오네. 안녕하세요. 잠 잘 잤나요?
네.
혹시 깨진 않았나요?
잘 기억이 안 나요. 깼어도 다시 뭔가 잔 것 같아요.
이걸로 하나를 다 할게. 여기에 고기를 해. 아우.
야, 하트 모양이다.
아니, 음식 사진 안 봤어? 이때까지 프로그램 안 봤어? 너 먹는 거 많이 봤.
조용히 해!
뭔가 잘했어.
야, 가까이 확대하니까 더 맛있어 보인다, 야. 색깔이 더 진해 보이지, 왜? 확대해서 그래? 이것은 코코볼이랑 계피랑 다 같이 합친 시리얼이고요. 이거는 크로와상. 이것은 <laughs> 빵. 이것은 소세지.
또 있잖아.
뭐?
어. <laughs>
애플. 아주 미니미니한 사과예요. 이런 사과는 처음 봤어요. 약간 자두 같아요.
구락하지 마.
이렇게 눈을 만들어서 지금 현재 날씨가 영하까지 내려갔는데요. 캐나다에서 계속 눈을 보게 됩니다. 와, 근데 진짜 눈이 너무 딱딱해. 진짜 돌이야, 돌. 여러분, 눈이 많이 와요.
핫초코? 다 떨어졌는데.
진짜?
응.
또 없어?
응.
야, 다 먹었잖아.
누가 먹었어?
먼저 영어 단어를 먼저 외우고 그 다음에 영어 숙제를 하고 그 다음에 영어 팝송 배우고 이제 다른 거 따로 준비, PPT 준비하고 하면은 되는데 너무 졸려요. 너무 졸려. 그리고 오늘은 저희 아빠 생신입니다. 한국은 이 캐나다보다 13시간 느리기 때문에 한국이 13시간 빠르거든요. 그래서 저녁 6시에는 한국이 아침 7시여서 그때 아빠한테 전화를 할 거예요. Daddy, happy birthday.
그죠?
뭐예요?
목인 봐봐. 이렇게 저로로로로 저로로로로 hello 선아.
왜? <laughs> 어떻게 한 거예요?
매직 쇼. Oh my god, 선아 face.
네.
됐어? 오케이?
뭐예요?
다 보여?
네.
언니야.
우리들아 다
<laughs> 뭐라고? 뭐라고? 뭐라 했어?
잘래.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조명이 아주 예쁘죠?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지금 컷 편집과 음악을 넣고 있습니다. 너무 재밌네요.